쨍한 햇살 아래 73세 정순복 할머니가 쌀집 문을 열고 들어선다. 할머니의 낡은 옷과 허름한 신발이 쌀집 안의 정갈함과 대조를 이룬다. 쌀집 사장 박승호는 할머니를 보며 고개를 갸웃거린다. 쌀 10kg 하나 주게. 할머니의 힘없는 목소리가 조용히 울린다. 할머니는 꼬깃꼬깃한 주머니에서 빳빳한 5만 원권 한 장을 꺼내 계산대 위에 놓는다. 박승호는 거스름 돈을 건네며 할머니, 이 많은 쌀을 매일 어디에 쓰시는 겁니까? 라고 조심스럽게 묻는다. 할머니는 아무 대답 없이 그저 인자하게 웃기만 한다. 묵직한 쌀 포대를 리어카에 싣는 할머니의 뒷모습을 보며 박승호는 왠지 모를 불안감에 휩싸인다. 그는 할머니의 손수레가 시야에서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한참을 서 있었다. 박승호는 며칠째 계속되는 할머니의 방문에 의심을 키워간다. 그는 할머니가 쌀을 사러 오는 시간을 기록하기 시작한다. 신기하게도 할머니는 항상 오전 11시에 정확히 가게에 나타났다. 할머니가 혹시 보이스피싱이나 사기 조직에 이용당하는 것은 아닌지 걱정이 커졌다. 박승호는 동네 주민들에게 할머니에 대해 물어보지만 아는 사람이 없었다. 그의 불안감은 점차 커져만 갔다. 결국 그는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결심한다. 할머니의 안전을 위해 경찰에 익명으로 신고하기로 마음먹는다. 그는 핸드폰을 들어 112를 누르려다가 잠시 멈칫한다. 하지만 이내 용기를 내어 할머니의 인상착의와 매일 쌀을 사가는 수상한 행동을 자세히 설명한다. 신고를 받은 신입 형사 최형준이 쌀집을 방문한다. 최형준은 박승호의 설명을 듣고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 단순한 노인 빈곤 문제일 거라 생각하고 돌아선다. 박승호는 할머니의 안전이 걱정되어 답답함을 느낀다. 그는 직접 할머니를 미행하기로 결정한다. 할머니는 쌀집을 나와 1시간 동안 성남 시내를 힘겹게 걸어간다. 할머니는 외딴 공터에 도착한 후 낡은 컨테이너 안으로 들어간다. 박승호는 할머니를 미행해 외딴 공터에 도착한다. 그는 컨테이너 안에서 한 남성과 할머니의 대화를 엿듣게 된다. 남성은 할머니에게 쌀 10kg의 대가로 5만 원을 건네고 있었다. 할머니는 남자에게 작은 USB를 건네는 모습이 보였다. USB를 받은 남자는 할머니에게 쌀 10kg를 전달하고 곧바로 컨테이너를 떠났다. 박승호는 이 모든 상황이 의심스러웠다. 박승호는 엿들은 대화를 바탕으로 다시 경찰서에 찾아가 최형준에게 컨테이너의 위치와 엿들은 대화 내용을 알린다. 최형준은 박승호의 진술을 듣고 심각성을 깨닫는다. 최형준은 동료 형사들과 함께 컨테이너를 급습한다. 그 안에는 정순복 할머니와 한 남성, 그리고 그들이 운영하는 작은 무료 급식소가 있었다. 충격적이게도 남성의 정체는 과거 비리 사건으로 은퇴한 전직 형사 황병철이었다.
최형준은 쌀을 운반하며 추적을 따돌린 할머니의 기지에 놀란다. 최형준은 황병철을 추궁하기 시작한다. 황병철은 할머니가 쌀을 사온 것이 아니라 자신이 쌀을 사오도록 부탁했다는 사실을 밝힌다. 황병철은 그동안 신분을 숨기고 극빈층 노인들을 위한 무료 급식소를 운영해왔다. 그는 과거 비리 사건의 진실을 은폐하기 위해 도망치던 거대 범죄 조직의 자금 흐름을 추적하고 있었다. 할머니는 그 조직의 피해자였으며 조직의 실체를 드러낼 수 있는 유일한 목격자였다. 할머니가 매일 쌀집을 들른 것은 위장한 채 황병철에게 추적 정보를 전달하는 비밀스러운 임무였다. 쌀값으로 건네던 돈은 조직의 자금 흐름을 기록한 암호화된 장부였다. 최형준은 할머니가 건넨 돈뭉치에서 암호화된 장부를 발견한다. 장부에는 조직의 자금 세탁 기록과 주요 인물들의 이름이 담겨 있었다. 최형준은 황병철과 함께 장부를 해독하기 시작한다. 장부에 기록된 증거들을 토대로 최형준은 거대 범죄 조직의 은신처와 계획을 파악한다. 그는 즉시 경찰 특공대의 지원을 요청하고 일망타진 작전을 세운다. 최형준과 경찰 특공대는 범죄 조직의 아지트를 급습한다. 치열한 접전 끝에 조직의 수괴와 일당들을 모두 체포하는 데 성공한다. 모든 사건이 마무리되고 최형준은 박승호를 찾아간다. 박승호는 자신이 신고한 할머니가 위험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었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치 못한다. 최형준은 박승호의 사소한 신고가 거대한 범죄를 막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음을 설명한다. 박승호는 할머니에 대한 걱정과 미안함, 그리고 놀라움의 복합적인 감정을 느낀다. 그는 할머니의 용기에 감동하며 눈물을 흘린다. 수개월 후 박승호의 쌀집 앞. 정순복 할머니는 더 이상 매일 쌀 10kg를 사러 오지 않는다. 대신 그녀는 박승호와 다정하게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 황병철은 모든 오해를 풀고 다시 복직을 준비하고 있다. 박승호는 그는 할머니와 함께 박승호의 쌀집에 들러 고마움을 표한다. 박승호는 할머니와 황병철에게 쌀을 선물하며 이제는 부담 없이 언제든 찾아와 달라고 말한다. 쌀집 한구석에 마련된 작은 테이블에서 할머니와 박승호, 그리고 황병철은 함께 밥을 먹는다. 낡은 컨테이너는 더 이상 비밀스러운 장소가 아닌 모두가 함께 모여 밥을 먹는 따뜻한 공간으로 변했다. 박승호는 할머니에게 이제 밥은 제가 지어드릴게요라고 말한다. 할머니는 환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인다. 그들의 작은 인연은 단순한 거래 관계를 넘어 서로에게 깊은 신뢰와 따뜻함을 선사한다.